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플러그 파워입니다. 이 플러그 파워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 일에 내놓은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게 그냥 어, 돈 좀 마련했구나 이런 단순 공시가 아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상 회사의 생존 방식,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 이걸 근본적으로 바꾸는 아주 중대한 발표였습니다. 일종의 전략적 손해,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략적 선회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저희가 오늘 분석할 자료도 바로 이 발표에 대한 심층 분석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그 발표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의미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이었는지, 또 이 결정이 플러그 파워의 재무 상태나 미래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이런 점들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에너지 분야 전반이나 뭐 플러그 파워라는 회사 자체에 관심 있으신 청취자 여러분께는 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그런 부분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번 발표 내용이 꽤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요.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크게 한 세 가지 틀로 나눠서 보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틀이요? 어떤 거죠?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재무 건전성 확보. 이건 당장 생존의 문제죠.
아, 그렇죠. 일단 살고 봐야 하니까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략적 자본 재배치. 이건 이제 어디에 집중할 거냐, 선택과 집중의 문제입니다.
선택과 집중, 중요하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시장 적응 및 기회 포착. 이건 이제 미래 먹거리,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어떻게 찾을 거냐 하는 문제고요. 이 세 가지 틀을 가지고 발표 내용을 뜯어보면 훨씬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 재무 건전성, 자본 재배치, 그리고 기회 포착. 네, 좋은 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틀에 맞춰서 구체적인 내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발표에서 일단 숫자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유동성 개선.
네, 그 숫자가 가장 먼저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가 미국 에너지부, 그 디오이라고 하죠. 그쪽 대출 프로그램 관련 활동을 중단하겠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그냥 돈 마련하고 대출 포기했다. 이렇게만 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이 하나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틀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 유동성 개선. 이건 뭐 명백하게 첫 번째 틀, 재무 건전성 확보랑 바로 연결되죠.
그렇죠. 당장 급한 불을 꺼야 하니까.
네, 이 액수 자체가 사실 회사가 얼마나 단기적인 유동성 압박에 시달리고 있었는지 그걸 좀 보여주는 거기도 하고요. 얼마나 필사적이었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필사적이었다.
네, 그리고 디오이 대출 활동 중단.
이건 두 번째 틀, 전략적 자본 재배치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아, 자본 재배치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이게 단순히 뭐, 아, 대출 승인이 불확실하니까 그냥 안 할래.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어, 막대한 자본 투입이 필요한데 당장의 성과는 좀 불확실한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
예를 들면 어떤?
구체적으로는 이제 플러그 파워가 원래 하려던 자체 수소 생산 설비 투자 이런 영역에서 이제 발을 빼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제한된 자원을 다른 더 확실한 곳에 쓰겠다 이런 신호로 읽어야죠.
그렇군요. 확실히 큰 그림이 있네요. 분석 자료에서도 그 절박함이라는 표현이 좀 자주 나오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 이억 칠천오백만 달러를 만들기 위해서 동원한 방법들을 보니까 그 말이 정말 와닿더라고요. 원래 가지고 있던 무슨 전력 관리? 이런 것도 팔고.
네, 보유 자산을 현금화하는 거죠.
그리고 뭐 특정 목적에 묶여있던 현금, 그걸 제한연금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풀고 심지어 유지 보수 비용까지 줄여가면서 돈을 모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말 영끌 뭐 이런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한 겁니다.
이야, 정말 상황이 안 좋았나 보네요. 발표 당시에 주가가 이 점 육오 달러였다는 것도 아, 시장이 얼마나 불안하게 봤으면 주가가 저랬을까 싶더라고요.
네, 이 달러 육십오 센트. 그게 딱 당시 시장의 시각을 반영하는 거죠. 회사의 재무 상태에 대한 우려가 정말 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할 부분이 바로 아까 말씀하신 그 디오이 대출 프로그램 중단 결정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이게 그냥 수동적으로 아, 대출 안 될 것 같으니 포기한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어떤 의도가 숨어 있다고 봐야 할까요?
음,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수소 생산 플랜트를 공장을 지으려면요. 이게 초기 투자 비용, 즉 캐펙스가 정말 천문학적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공장 짓는 거니까요. 케이펙스 부담이 크겠네요.
네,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지금 플러그 파워의 재무 상황을 딱 보면 아, 이 부담은 우리가 지금 감당하기가 어렵다. 이런 아주 냉정한 현실인식이 바탕에 깔려있는 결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현실적인 판단이군요. 생존을 위한.
그렇죠. 그리고 이걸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최근에 플러그 파워가 발표한 다른 소식과 연결해 보면 그 그림이 더 선명해져요.
다른 소식이요?
네, 최근에 아주 큰 글로벌 산업용 가스 기업이랑 장기적으로 수소를 공급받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었거든요.
아, 그런 계약이 있었군요. 그건 몰랐네요.
네, 그러니까 이걸 같이 놓고 보면 아, 수소를 직접 생산하는 데 따르는 그 막대한 비용과 또 여러 가지 위험 부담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뭐 기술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운영 문제도 있고.
네, 그런 리스크는 이제 그 분야 전문가인 외부 파트너에게 넘기고 우리는, 즉 플러그 파워는 우리가 진짜 강점을 가진 핵심 기술, 바로 연료전지 시스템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네, 이 연료전지를 어떻게 잘 활용하고 시장을 넓힐 거냐, 여기에 집중하겠다, 이런 아주 실용주의적인 노선 변경인 겁니다.
와, 그러니까 생산 리스크는 아웃소싱하고 우리는 제일 잘하는 기술 활용에 올인하겠다, 이런 전략이네요.
정확합니다. 이게 단순히 비용 절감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 뭐랄까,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재정의하려는 시도라고까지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수소 생산부터 활용까지 다 한다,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아니, 우리는 최고의 연료전지 기술을 제공하고 이걸 시장에 맞게 통합하는 전문 기업이야, 이렇게 바뀌는 거죠.
야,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회사의 근본적인 방향이 바뀌는 거니까요. 그럼 그 집중하겠다는 활용 분야가 구체적으로 어딘지가 중요해지겠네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이번 발표의 또 다른 핵심이 나옵니다.
아, 그게 뭔가요?
바로 데이터 센터 시장입니다. 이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는 선언이죠.
데이터 센터요. 아, 요즘 정말 핫한 분야잖아요. 에이아이다, 클라우드다 해서.
네, 맞습니다. 지금 데이터 센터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만큼 전력 소비량도 어마어마하고요.
그렇죠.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죠.
네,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라는 곳이 전력 공급이 정말 단 일 초라도 끊기면 안 되는 아주 안정성이 생명인 곳이거든요.
네, 당연하죠. 큰일 나죠.
근데 동시에 요즘 환경 규제 때문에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한다는 압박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냥 디젤 발전기 같은 걸 예비 전력으로 쓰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친환경적이면서도 안정적인 백업 전력 솔루션이 절실한 상황인 거죠.
아, 바로 그 지점이군요. 친환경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예비 전력.
네, 플러그 파워의 수소 연료 전지가 바로 이 데이터 센터의 니즈, 이 niche market의 요구 조건에 아주 정확하게 부합한다는 분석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는 작동 시 물만 배출하니까 친환경적이고 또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거든요.
와, 정말 딱 들어맞네요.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틀, 전략적 자본 재배치와 세 번째 틀, 시장 적응 및 기회 포착이 가장 극적으로 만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본을 수소 생산 대신 데이터 센터용 연료전지에 집중하고 또 시장 변화에 맞춰 새로운 기회를 잡는다.
정확합니다. 예전에 플러그 파워가 그렸던 큰 그림은 뭐였냐면 수소의 생산부터 저장, 운송, 그리고 최종적인 활용, 그러니까 발전까지 이 모든 걸 우리가 다 책임지는 완전한 수직 계열화를 이루겠다. 이런 아주 야심찬 비전이었어요.
네, 저도 그렇게 기억합니다. 정말 원대한 목표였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그 거대하고 어떻게 보면 좀 막연할 수 있는 비전 대신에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고 잘하는 검증된 핵심 기술, 즉 연료전지를 지금 당장 가장 필요로 하는 곳, 가장 확실한 수요처, 바로 그 킬러 애플리케이션으로서의 데이터 센터 예비 전력 시장을 정조준한 겁니다.
네. 킬러 앱. 네.
이건 그 이상적인 수직 계열화 모델에서는 한 발 물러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핵심 기술의 역량을 딱 집중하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 예를 들어 수소 공급 같은 건 외부 파트너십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거죠. 훨씬 현실적이고 어떻게 보면 더 효율적인 수평적 확장 모델로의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직 계열화에서 수평적 확장으로 패러다임 전환이네요.
네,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연하게 언젠가 수소경제 시대가 올 거야 기다리는 것보다 지금 당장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데이터 센터 시장에 우리 연료전지를 공급하겠다는 구체적인 스토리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들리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훨씬 구체적이고 뭔가 손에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훨씬 가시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아주 영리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확실히 과거의 그 원대한 비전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시장에서는 이런 플러그 파워의 변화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좀 궁금한데요. 긍정적인 시각, 그러니까 bull case라고 하죠. 그쪽 의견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시장의 긍정적인 반응은 크게 몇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동안 씨이오 앤디 마시가 계속 강조해왔던 게 있어요. 민첩성과 재무규율.
아, 네. 자주 들어본 단어들이네요.
네, 그런데 이번 발표를 통해서 이걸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허리띠 졸라매고 또 가지고 있던 자산, 전력 권리 같은 매각해서 현금 확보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아, 이 회사가 정말 재무 구조를 개선하려는 의지가 있구나. 이걸 시장이 인정한 거죠.
행동으로 보여줬다.
네. 그러면서 이제 단기적으로 회사가 뭐 파산하는 거 아니냐 이런 극단적인 우려가 있었는데 그런 걸 상당 부분 해소시켜줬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게 첫 번째 긍정적인 포인트고요.
네, 일단 생존 가능성을 높였다는 거군요.
그렇죠. 두 번째는 방금 저희가 길게 이야기 나눴던 데이터 센터 시장, 이 아주 명확하고 성장 잠재력이 큰 목표 시장을 딱 제시했다는 겁니다. 투자자들한테 우리는 이제 여기에 집중해서 성장할 겁니다라는 구체적인 로드맵, 성장 스토리를 제공한 거죠.
아, 막연함 대신 구체적인 타겟을 제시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전력 권리 매각 같은 걸 통해서 플러그 파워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이 그냥 장부상에만 있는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고 현금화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아, 그것도 중요하네요. 보유 자산의 가치를 입증했다.
네, 얘네 가진 게 그래도 쓸모가 있구나, 진짜 돈이 되는구나, 이걸 보여준 거죠.
그래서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한 오 점 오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잖아요.
네.
이게 바로 이런 긍정적인 신호들을 시장이 일단은 환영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증거입니다.
그렇군요. 단기 리스크 해소, 명확한 성장 스토리 제시, 자산 가치 증명, 이런 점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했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 시장의 첫 반응은 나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뭐든지 좋은 면만 있을 순 없잖아요. 당연히 우려의 목소리, 그 베어 케이스도 있을 텐데요. 어떤 점들이 주로 좀 지적되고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항상 동전의 양면이 있죠. 어, 몇 가지 중요한 우려 사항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어떻게 보면 가장 근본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수소 생산을 이제 외부에 의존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죠. 자체 생산을 포기했으니까요.
네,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원가 통제력이나 공급 안정성 측면에서 약점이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만약에 나중에 수소 가격이 막 급등한다거나 아니면 그 공급 파트너에게 무슨 문제가 생겨서 공급 차질이 발생한다면
아, 플러그 파워는 자체 생산 능력이 없으니까 속수무책이겠나요?
그렇죠. 외부 요인에 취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수소 가격 변동성에 그대로 노출될 수도 있고요. 이게 결국 수익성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잠재적인 약점이라는 거죠.
음, 장기적인 원가 관리랑 공급 안정성 리스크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우려는 그 DOE 대출 프로그램 중단 결정이 어쩌면 플러그 파워의 기술력이나 장기적인 성장 야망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기술력에 대한 의구심이요? 그건 왜죠?
예를 들어 이런 시각이죠. 어, 결국 정부의 대규모 자금 지원 없이는 얘네는 큰 프로젝트를 수행할 능력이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핵심 기술 경쟁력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부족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비판적인 시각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정부 지원 없이 자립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이군요.
네. 장기적인 성장 야망이 좀 꺾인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여지도 있고요.
그렇군요. 장기적인 원가 통제력 문제, 공급 안정성 리스크, 그리고 기술력이나 성장성에 대한 의구심, 또 다른 위험 요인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이고 즉각적인 위험이라고 할 수 있는 세 번째 우려인데요.
네, 그게 뭐죠?
바로 그 야심차게 진출하겠다고 밝힌 데이터 센터 파트너십. 이게 아직 법적인 구속력이 없는 그냥 의향서, LOI, Letter of Intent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입니다.
아, LOI 단계, 본계약이 아니군요, 아직.
네, 엘오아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한번 잘 해봅시다 하는 의향을 서로 확인하는 수준이지 이게 반드시 실제 계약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죠. 협상하다가 틀어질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이 엘오아이가 최종적인 본계약으로 이어지지 못할 가능성 또는 계약이 되더라도 실제 매출이 발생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거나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실행 위험, execution risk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실행 위험. 네, 정말 중요하네요. 아무리 계획이 좋아도 실행이 안 되면 꽝이니까요.
맞습니다.
이 부분이 아직은 좀 불확실하다는 게 시장의 주요 우려 중 하나죠.
그렇군요. 정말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네요. 단기적인 위험도 분명히 존재하는군요. 그럼 분석 자료에 SWOT 분석도 있던데 그걸로 플러그 파워의 현재 상황을 한번 딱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강점, 약점, 기회, 위협?
네, 좋습니다. SWOT 분석은 지금 플러그 파워가 딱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아주 명료하게 보여주는데요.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강점, strength부터 보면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칠만 이천 개가 넘는 연료전지 시스템을 이미 전 세계에 실제로 깔아서 운영해 본 경험. 이건 정말 무시 못할 자산이죠. 여기서 쌓인 데이터도 엄청날 거고요.
네, 그 경험치는 확실히 독보적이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월마트나 아마존 같은 아주 굵직한 글로벌 기업들을 이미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다는 거. 이건 강력한 레퍼런스이자 신뢰도의 상징이죠. 또 이번 발표에서 보여준 것처럼 시장 상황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해서 데이터 센터 같은 새로운 기회를 딱 포착하는 그런 전략적인 민첩성, 이것도 중요한 강점입니다.
경험, 고객 기반, 민첩성, 네. 그럼 약점, weakness는요?
약점은 어, 역시 가장 큰 건 당장 유동성 확보가 시급할 정도로 좀 취약한 재무구조겠죠. 이번 발표 자체가 사실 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조치였으니까요.
네, 재무구조가 발목을 잡고 있었죠.
그리고 자체 수소 생산 전략을 사실상 포기하면서 장기적인 수소 공급 전략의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점, 이것도 약점입니다. 또 아직까지 꾸준하게 흑자를 내면서 수익성을 확실히 증명하지는 못했다는 점, 그래서 시장의 신뢰를 아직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다는 점도 약점으로 꼽힙니다. 낮은 주가도 이걸 반영하는 거고요.
취약한 재무, 불확실한 수소 전략, 낮은 시장 신뢰도. 알겠습니다. 그럼 기회, opportunities 요인은 뭘까요?
기회 요인은 아주 명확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에이아이랑 클라우드 때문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시장. 여기서 친환경 예비 전력이라는 확실한 수요를 잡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기회죠.
네, 데이터 센터 시장이 핵심 기회군요.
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트렌드가 강해지면서 수소에너지 자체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이런 거시적인 환경도 플러그 파워에게는 분명 기회입니다. 또 외부 파트너십을 잘 활용하면 알앤디나 생산 같은 데 드는 부담은 줄이면서 시장 확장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잘만 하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시장, 우호적인 환경, 파트너십 활용, 좋네요. 마지막으로 위험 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위험 요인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우선 에너지 저장 분야에서는 배터리 기술이 워낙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서 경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또 플러그 파워만 연료전지를 하는 게 아니니까 다른 연료전지 기술 기업들과의 경쟁도 계속될 거고요.
그렇죠. 경쟁이 치열하죠.
그리고 아까 약점에서도 나왔지만 수소 공급을 외부에 의존하게 되면서 생기는 가격 변동성이나 공급 안정성 리스크. 이건 계속 안고 가야 할 부담이자 위험 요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강조했던 거, 데이터 센터 엘오아이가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거나 지연될 수 있는 실행 위험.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즉각적이고 중대한 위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및 동종업계 경쟁 심화, 수소 공급 리스크, 그리고 실행 위험. 네, 정리가 되네요. 들어보니까 강점과 기회도 확실히 있지만 약점과 위협도 정말 만만치 않네요. 정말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수업 분석을 보면 플러그 파워가 지금 처한 상황의 어떤 핵심적인 딜레마 혹은 뭐랄까 긴장관계 같은 게 아주 잘 드러납니다. 업계를 이끌어가는 뛰어난 기술력과 시장 경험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발목을 꽉 잡고 있는 취약한 재무 상태라는 아킬레스건을 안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눈앞에는 데이터 센터라는 정말 거대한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는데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진짜로 성공적인 결실을 맺기까지는 넘어야 할 현실적인 장벽들, 특히 그 실행력의 문제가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랄까요?
이상과 현실의 괴리. 와닿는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 내용을 한번 종합해 볼 때요. 이번 플러그 파워의 발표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이 결정이 플러그 파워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시는지 최종적인 평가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발표는 겉으로 보기에는 당장 닥친 재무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뭐랄까 방어적인 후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자산도 팔고 비용도 줄이고 일단 살아남기 위한 조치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네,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죠.
하지만 그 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요. 이건 동시에 데이터 센터라는 아주 명확하고 유망한 새로운 시장의 회사의 자원을 집중해서 새로운 성장 발판을 마련하려는 매우 공격적인 전진의 성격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방어인 동시에 공격이다. 아, 그 흥미로운 해석인데요. 어떻게 그게 동시에 가능할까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건 결국 플러그 파워가 과거에 가졌던 어떤 이상주의적인 야망, 수소와 관련된 모든 것은 우리가 다 직접 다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 혹은 기술 기업들이 흔히 갖는 수직 계열화에 대한 어떤 집착 같은 것에서 벗어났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 그 집착에서 벗어났다.
네. 대신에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핵심 기술, 즉 연료전지에만 딱 집중하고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은 그 분야에서 최고인 외부 파트너들과 협력해서 해결한다는 아주 지극히 현실적이고 실용주의적인 생존 공식으로 전환했다는 신호탄인 거죠.
가장 잘하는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협력한다. 실용주의적 생존 공식이네요.
그렇죠.
단기적으로는 재무 리스크를 관리해서 일단 생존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고 중장기적으로는 가장 확실한 수요가 눈에 보이는 데이터 센터 시장의 회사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구체적인 성과를 만들어내겠다. 이런 아주 고도로 계산된 전략적인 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도로 계산된 전략적 결정.
네. 시장이 일단 발표 후에 긍정적으로 반응했던 것도 바로 이런 재무 규율을 확립하겠다는 의지와 명확한 성장 전략을 제시했다는 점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렇죠. 계획 발표는 시작일 뿐이니까요.
네. 이 청사진을 과연 얼마나 성공적으로 현실로 만들어내느냐, 특히 그 데이터 센터 개발사들과의 본계약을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유리한 조건으로 체결하고 이걸 실제 매출로 연결시키느냐, 바로 이 부분이 앞으로 플러그 파워의 미래 가치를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시험대가 될 겁니다.
본계약 체결과 실질적인 매출 발생, 그게 관건이군요.
네. 결국 이번 발표는 플러그 파워가 그동안 짊어지고 왔던 어쩌면 좀 버거웠을 수도 있는 원대한 이상이라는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생존과 성장을 위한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영리한 길을 선택했음을 보여주는 그야말로 회사의 운명을 가를 수도 있는 결정적인 이정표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결정적인 이정표라는 말씀이 깊이 와닿습니다. 생존을 위한 현실적인 선택과 동시에 성장을 위한 집중 전략. 이 줄타기 속에서 플러그 파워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될지 정말 주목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플러그 파워의 전략적 선회에 대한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렇게 데이터 센터와 같은 특정 고성장 시장의 연료전지 응용 기술을 전문화하고 수소 공급 같은 부분은 외부 파트너에게 의존하는 방식으로 사업에 초점을 맞추는 전략을 저희가 살펴봤잖아요. 그렇다면 이러한 선택과 집중 전략이 과거에 플러그 파워가 꿈꿨던 그 광범위한 자체 생태계 구축이라는 야망과 비교했을 때 회사 내의 혁신 속도라든지 혹은 그 혁신의 본질 자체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히려 핵심에 집중하는 것이 더 빠른 혁신을 가져올까요? 아니면 전체적인 시야를 좁게 만들어서 장기적인 혁신에는 걸림돌이 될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